삼 장 십칠 절로 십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일월의 말씀입니다. 요한복, 요한계시록, 예, 요한계시록 삼 장 십칠 절. 자, 암송할 말씀은 십구 절 말씀인데요. 자, 십칠 절로 십구 절 말씀을 읽고 우리 십구 절을 한 번 더 반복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칠 절 시작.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십구 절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아멘. 십구 절 암송 말씀입니다. 자, 십구 절 한 번 더 마음에 새기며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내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말씀으로 우리 한 달 또 새롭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약속 붙잡고 힘차게 기도 행진에 여러분 동참하시면서 여러분 특별히 선두에서 이 행진을 이끌고 가시는 분들이니까 더 강건하시고 승리하시는 역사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 요한계시록의 말씀에 보면 이 당시에 소아시아에 있던 일곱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는데 그 중에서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주님께서 책망하시는 말씀이 나와요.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차지도 덥지도 않은 미지근한 영적 상태를 가지고 있었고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린 교회였고 또 성도들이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이제 그 내용 중에 일부가 되겠는데, 여러분 미지근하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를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사람도 그래요. 사람도 야, 저 사람 어떻게 사람이 미지근한, 이런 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영적으로 보면 세속주의, 혼합주의적인 신앙의 모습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도 섬기는 것 같고 세상도 섬기는 것 같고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양다리를 걸치고 있는 모습, 이게 다 미지근한 상태인데 바로 라오디게아 교회가 그랬다는 거예요. 오늘 십칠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을 시작합니다. 십칠 절 다시 한번 보실까요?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그랬거든요. 여러분, 주님께서 지적하시는 라오디게아 교회의 잘못은, 부족함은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 그들이 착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착각하고 있다. 뭘 착각합니까? 이 사람들은 자신들이 부자라고 말했어요. 부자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본인들은 부자라고 생각하는데 정말 그랬거든요. 그들이 사는 지역이 번화하고 또 무역을 하면서 많은 돈을 벌고, 근데 본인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우리 주님은 뭐라고 말씀을 하냐면 너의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그렇게 말씀. 본인들은 부자라고 생각하는데, 예, 어서 어서 오세요 우리 권사님. 예. 자기들은 부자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주님은 너희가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한 거를 모르는구나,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예, 이 라오디게아 교회만이 아니라 또 일곱 교회 보면 사데교회라는 교회가 나와요. 우리 예전에 이제 요한계시록 보면서 다 봤잖아요. 사데교회가 나오는데 이 교인들도 마찬가지로 자기들은 살아있는 교회다, 우리들은 살아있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 본인들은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우리 주님은 너희에게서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겠다. 주님은 인정하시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냐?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믿음 생활 잘하고 있다. 나는 좋은 믿음 가지고 있다. 내 믿음은 살아있다. 본인은 생각하는데 우리 주님은 아니야. 혹시 오늘 우리의 믿음이 이렇게 착각의 믿음이 아닐까 한번 돌아봐야 돼요. 착각하고 있는 거야. 이거 큰일 나는 거예요. 착각하면. 내 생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주님이 어떻게 판단하시고 어떻게 평가하시느냐. 여러분, 라오디게아 교인들이 책망받은 것은 착각했기 때문인데, 이 착각했다는 건 뭐냐면 예수님의 기준이 아닌 내 기준이, 삶도 신앙생활, 교회도 내가 기준이에요. 사람이 기준인 거예요. 그게 착각입니다. 저는 우리 순종의 교회가 또 기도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내 기준대로 살지 마시고 하나님 기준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이천이십삼 년 한 해는 이 기준에 맞춰 살기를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지금까지 이렇게 왔으니까 괜찮아. 아니, 그것을 기준을 이제는 나는이 아니라 주님이 보시기에, 이게 맞아요. 이게 맞아요. 착각이 돼서는 안 됩니다. 신앙생활하면서도 자기 기준대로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자기 기준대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 정도만 되겠지, 이 정도 하면 되겠지, 이 정도 열심히 하면 되겠지, 이 정도 헌신하면 되겠지. 주님은 나에게 다섯 달란트를 맡길 만큼의 그 능력의 종으로 인도하시, 생각하시고 다섯 달란트 맡기기를 원하는데, 내는, 나는 그냥 한 달란트 정도면 돼. 여러분, 내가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돼서는 안 되겠다는 거죠. 스스로 부자라고 착각하고 자신들에게 부족한 것이 없다. 이게 교만입니다. 아, 나는 이 정도 재산을 가지고 있으니까, 아, 나는 이 정도의 수준으로 살아가니까 나는 부족함이 없어. 교만이에요. 영적인 자만이에요. 여러분, 이런 영적 자만을 가지고 있으면 절대로 바뀌지 않아요. 변화되지 않아요. 주님 앞에 엎드리지 않아요. 주님을 갈망하지 않습니다. 이게 문제야, 이게 문제. <clears throat> 예수님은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알지 못하는 잘못, 그것이 첫 번째는 영적인 가난, 영적인 수치, 영적 질병, 본인들이 깨닫지 못하고 괜찮아, 우리는 괜찮아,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을 지적해. 너 아니야, 그거 아니다. 그거 잘못된 거다.
이걸 다른 말로 말하면 착각이고 자만이고 무지지요. 응? 근데 여기에 또 한 가지의 문제가 있어요. 십팔 절 말씀에 십팔 절. 자, 우리 오권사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요한계시록 삼 장 십팔 절. 요한계시록 삼 장 십팔 절. 자, 소리내서 같이 저하고 읽어요. 십팔 절 말씀, 아, 십팔 절 아닙니다. 쭉 내려와서 아, 십구 절, 십구 절. 오늘 암송 말씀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시작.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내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 착각을 그리고 자만함, 영적 자만함, 영적 무지를 가지고 있던 이 라오디게아 교회의 하나의 더 큰 문제가 뭐냐면 나태함을 갖고 있었다. 게으름을 갖고 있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냐면 따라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열심을 내라. 다시요. 열심을 내라. 음. 그 열심을 내지 않는 것도 책망받는 이유예요. 우리가 열심을 내지 않는 것. 자, 앞으로 올라가셔서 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십팔 절 시작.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여기서 보면요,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고 그리고 흰옷을 사서 흰옷을 사서 입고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자, 그들의 연약함을 회복시키고 치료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 너희들의 손으로 그것을 사서 그 부족함을 채우라는 거예요. 사서. 이 사서라고 하는 말이 무엇을 의미하냐? 자기의 행동, 자기의 희생, 자기의 실천, 그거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다른 말로 말하면 뭐야, 뭐냐 하면 열심히 열심히 있어야 되는 거죠. 실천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가만히 나무 밑에서 입 벌리고 떨어지는 감이 내 입에 들어오기를 바라다가는 여러분 감을 먹어보지도 못하고 시간만 낭비야. 일어나서 직접 그 감을 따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은 우리의 의지와 관계없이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가장 큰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구원받고 나서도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신앙적으로, 생활적으로, 육체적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될 때가 있어요. 가령 육체적으로 질병이 걸린다고, 생활적으로 어떤 장애물이 내 앞을 딱 가로막고 있고, 뭐가 하던 일이 막혀버리고, 응? 영적으로도 어떤 문제가 내 앞에 있을 때 있어요. 구원받고 살아가면서도 그래요. 그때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주님이 다 해결해 주신다? 아닙니다. 그때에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결단이에요. 믿음의 결단, 행동. 회복을 위해서 뭐 해야 되냐? 값을 지불하고 사야 된다는 거예요. 결단이죠. 그래서 왜 가만히 있냐? 내가 너희들을 사랑하고 너희들을 구원했는데 너희들은 뜨겁지도 차지도 않은 미지근한 상태에서 왜 가만히 있냐? 열심을 내라. 할렐루야. 열심을 내라. 힘을 내라. 움직여라. 우리에게 책망하시고 우리를 재촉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럼 어디에 열심을 내라는 거예요? 세상 일에 열심을 내라는 게 아니에요. 주님을 향해서 열심을 내라. 주님을 향해서. 세속적이고 혼합주의적인 이런 모습에 세상에 빠져 살아가는 사람들은 얼마나 열심을 내는지 몰라요. 어디에? 세상에. 돈 버는 일에, 자기의 어떤 목적을 이루는 일에, 좋은 것 먹고 입고 사고 놀러 다니는 일에 열심을 내죠. 밤을 새고 전국을 돌아다니고 유명한 맛집 다 돌아다녀보고, 누가 맛있다 그러면 반드시 갔다 와야 돼. 그래야 이게 성이 차버려요. <laughs> 열심히 대단합니다. 돈도 아깝지 않아요. 시간도 아깝지 않아요. 그런데 주님을 향한 열심은 구멍이 나버렸어요. 바람 빠진 풍선이에요. 이런 모습이 얼마나 많습니까? 잘못된 열심이죠. 자기 자신에 대한 착각과 자만과 무지와 나태함이 가져올 때 이런 모습, 라오디게아 교회와 성도들과 같은 모습이 되는데 우린 절대로 그래서는 안 된다. 그래서 이십삼 년도 첫 번째 새벽에 주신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에요.
오늘 결론의 말씀입니다. 주님은 이 말씀을 혼을 내시고 책망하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십구 절의 말씀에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사랑하니까 우리 기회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재촉하시는 거예요. 달리는 말에 채찍질하란 말처럼 사랑하시니까 더 열심을 내라 그러는 거예요. 사실 우리 여러분들에게 뭐 이런 말씀이 필요해요. 아, 지금 새벽에 지금 삼 일 동안 지금 송구영신 예배, 주일 예배, 또 아침 삼 일을 지금 계속 이렇게 하고 있는, 예? 더 이상 어떻게 열심을 내요, 주님? 여러분들 베스트, 가장 모범적인 성도들 아니겠습니까? 성도들 중에도. 그런데 뭘 여기서 더 열심을 내라? 아니에요. 사랑하는 자에게 채찍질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깨어 기도하는 성도들 교회에 무슨 하나님이 책망을 하시겠어요? 지금 새벽에 문 닫아놓고 퍼자고 있는 사람들도 얼마나 많은데, 그런 교회들도 얼마나 많은데. 그런데 사랑하시니까 다 열심을 내라. 할렐루야. 기회, 축복의 기회, 축복의 기회. 오늘 이 말씀 붙잡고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향해서 힘차게 달려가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칭찬하시고 더하여 복 주시는 역사, 채워주시는 역사. 주님이 이제 그만 주셔도 되는데요. 아니야, 아니야. 주님은요 더하여 주시는 거야. 더하여 주시는 거야. 어제 달란트 비유 말씀, 주일 말씀 안 들은 분들 한번 들어보세요. 달란트 비유가 그거예요. 칭찬하시고 인정하는 자에게 더 주시는 거예요. 더 맡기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길 바라고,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그런 축복의 성도 되길 바랍니다. 예, 이십삼 년 여러분 영육의 강건 아프지도 마십시오. 아멘. 아프지도 마십시오. 늙지도 마십시오. 더 크게 늙지도 마십시오. 예, 왜? 사명 감당해야 되니까. 사명 감당해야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 승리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복된 이십삼 년도, 그리고 우리 기도의 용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